사랑하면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모습들이 있습니다. 손을 맞잡고 거니는 연인의 모습, 따뜻한 포옹, 다정한 입맞춤처럼 스킨십은 오랫동안 사랑의 중요한 표현 방식으로 여겨져 왔습니다. 그러나 사랑이 오직 스킨십으로만 정의될 수 있을까요? 때로는 물리적 접촉이 없어도 깊은 유대감을 느끼는 관계들을 보게 됩니다. 서로의 생각과 감정을 나누고 공통의 관심사를 함께하며 어려울 때 곁을 지키는 굳건한 신뢰. 이러한 요소들 속에서 우리는 깊은 사랑을 발견하곤 합니다. 물론 스킨십은 유대감을 형성하고 안정감을 주는 강력한 도구입니다. 말로는 다 표현할 수 없는 감정들을 전달하고 서로의 존재를 확인하는 중요한 수단이 되기도 합니다. 하지만 사람마다 사랑을 느끼고 표현하는 방식은 놀랍도록 다양합니다. 누군가에게는 따뜻한 말 한마디, 진심 어린 경청 혹은 변함없는 지지가 스킨십보다 더 큰 사랑의 표현이 될 수 있습니다. 특히 장거리 관계나 신체적인 제약이 있는 경우 혹은 서로의 개인적인 공간을 존중하는 경우처럼 스킨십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사랑은 분명히 존재합니다. 그것은 단순한 우정을 넘어선 서로를 향한 깊고 진정한 감정일 수 있습니다. 결국 사랑의 형태는 정해진 답이 있는 것이 아닐 겁니다. 두 사람이 어떤 방식으로 서로를 존중하고 아끼며 신뢰하는지에 따라 사랑의 의미와 깊이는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습니다. 스킨십 없는 사랑이 가능한지 묻는다면 어쩌면 그 질문은 사랑을 어떻게 정의하는가에 대한 질문일지도 모릅니다. 가장 중요한 것은 서로가 서로에게 무엇을 느끼고 어떤 가치를 공유하며 어떻게 관계를 지속하고 싶은가 하는 진실된 마음일 것입니다.